안녕하세요, 저희는 아...
푸들커플이에요. 아, 못해! 오늘은 저희가 실버버튼 언박싱 하려고 합니다.
저희가 구독자가 이십만 명이 됐잖아요.
그니까요. 아, 나 눈물 나.
감사하다고. 아, 눈물 나.
진짜 감동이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왜 이렇게 좋아해?
실버버튼이 도착했어요, 저희한테.
네.
이렇게 딱 도착.
아, 왜 따라해?
꼭 따라하는 게 아니라 나도 뽀뽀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던 거야. 자, 어쨌든 이 실버버튼 이렇게 딱 왔는데 이거 열려면은 칼이 필요하겠습니다. 테이프 있는 쪽을 이렇게 딱 뜯으면은
오, 내가 뜯으면 안 되나? 반대 테이프는 내가 뜯을게요.
아니야, 내가 뜯... 혼자 해라, 혼자 해라.
셋, 둘, 하나!
둘, 하나, 짠! 아이고.
오, 뭐야, 또 하나 더 있었어.
우와.
여기 뭐라 써있는
어, 유튜브 측에서 편지가 왔네요. 채널 구독자 수가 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극소수만 달성한 엄청난 기록입니다. 어, 기분 개좋아. 우와!
또, 또, 아니, 잠깐만, 또, 또 뭐가 있어요? 기념비적인 구독자 수를 달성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조심, 조심, 조심해야 돼, 소연아, 조심해야 돼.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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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죠.
아, 어, 배웠어. 음, 날카로운데, 생각보다?
네.
본탁이 장난감 탄생.
엄청 이쁘다.
본탁이 벌써, 야, 먹은 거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깜짝아.
어.
푸들커플 Subscribe.
Subscribe. 어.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와.
와.
푸댕이 때문이야.
근데 자기야.
어, 어, 푸댕이 때문이야, 푸댕이 때문이야.
푸댕이 때문이야.
오, 진짜 너무 이뻐요.
우와, 아, 여기 액자 걸을, 걸 수가 있네, 이렇게.
어.
어, 거울도 되는 건데?
나 거울이 없는데 딱 이거 내가 가져가면은 딱 되겠다.
아니야, 자기야. 우리 집에 놓는 게 더 어울리지. 내 방 분위기랑 어울리.
아니야, 내 방 그레이 느낌이잖아. 그러다 보니.
내 방도 그래 느낌이잖아. 내 여기 침대 옆에 딱 놓으면은 개쩌겠다. 여기다 놓으면은. 그치?
아니, 줘봐, 자기야.
캡티지?
한번 줘봐. 어우, 나 우리 집에 거울도 없는데 딱 이거.
근데 내 거야.
아, 내 거라니까. 나 집에 거울이 없어가지고.
근데 이거를 이게 하나잖아.
응.
자기랑 나랑 이제 한 명 한 명이잖아. 어쨌든 팀이지만 이걸 누가 갖느냐가 지금 관건이지.
응.
공평하게 딱 대결해야지. 우리가 서로에 대해서 문제를 내면은 대답을 못하는 사람은 못 갖는 거야.
응. 오케이.
지금 즉흥으로. 나 지금 지금 생각할 거야.
오케이. 알겠어. 그럼 이제 한번 시작해볼게.
응.
나 먼저 할게. 오늘은 우리가 연애한 지 몇 일이 됐죠?
응. 아, 오늘은
네. 오, 사, 삼, 이, 일.
칠백육 일! 칠백육 일.
네, 한번 확인해보도록.
아, 아라라다따.
따라라라따.
오, 맞았어! 칠백육 일 맞았어! 촬영날 기준 칠백육 일 맞았습니다. 아이고, 맞았습니다.
응.
자, 그럼 이제 내 제 차례죠?
응, 응,
소연이가, 소연이 자신한테 제일 화나는 행동이 있어요.
응.
그게 뭘까요?
음. 아, 아, 네.
아, 이건 너무 쉬울 거야. 뭔가 내가 딱 실수했을 때 내가 제일 싫어하는 나의 실수.
응.
어, 내가 이렇게까지 힌트 줬는데?
그게 근데 많아.
<laughs> 아, 이거 되게 쉬운데.
한 내가 두 가지를 말해도 돼?
어, 두 가지 알려.
오케이. 소연이가 뭘 잊어버렸을 때랑 뭔가를 떨어뜨렸을 때. 이 중에 다, 정답이 있죠?
어, 그럼 하나만 골라보세요. 오! 사!
아, 뭐, 뭘 떨어뜨렸을 때 잊어버리, 잊어버리는 거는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
삼! 정답입니다!
아, 네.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는데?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제일 좋아하는 음식?
어.
너무 포괄적이잖아.
아니야, 진짜 제일 좋아해.
정답! 담배!
음식.
아, 음식?
응.
담배도 구름 과자야.
아니야.
제일 좋아하는 거?
응.
정답! 부대찌개!
날 너무 모른다, 소연이.
어떻게 해줘?
아, 바꿀 게 없고.
자, 자기야, 자기 서운하지? 근데 내가 못 맞추는 게 이득 아니야.
아, 몰라, 이등인 거 같아.
이상한데?
정답은 김치찌개. 나 김치찌개 엄청 좋아하잖아.
아, 아, 머리 스치듯이 지나갔어. 그 후보 중에 고기, 김치찌개, 된장찌개 너무 많이 좋아할 거야, 자기가.
응.
삼겹살, 한우, 회, 막.
어.
자, 그럼 문제를 내보겠습니다. 우리가 사귄 지 이제 횟수로 이 년차가 다 돼가잖아요.
응.
우리가 처음 연말을 맞이했을 때 뭘 했었나요? 연말에? 우리가 데이트를 어떤 걸 했었나요? 난 아직도 생생해!
너무 쉽지 않았어? 나, 나 가져도 되는 거야, 진짜로?
난 어렵다 생각한. 자기는 우리가 칵테일 언제 처음 마셨는지도 모르는 사람인데 못 맞출 수도 있다 생각해서 낸 건데 쉽다고?
응. 응.
맞춰봐!
연말에.
응. <laughs> 내 것인가? 처음 맞이한 연말. 두 번째 연말 말고. 어? 자기가 나한테 연말에 이거 우리 이거 보러 갈까? 이렇게.
응, 나는 알아.
어, 말해봐. 내가 힌트 줬다.
Airport baby. 아이고, 알았어. 아, 이제 금방 장난칠게요. 우리가 뮤지컬을 봤어요. 원래 드라마였다가 그 뮤지컬 이름을, <laughs> 이름을 까먹었는데. 아, 아, 모래시계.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예, 예, 예.
어쨌든 그럼 자기가 이긴 거예요?
네.
실버버튼은 본형이 집에 있기로 했어요. 내가 보고 싶다면은 꼭, 꼭 보여줘야 되고, 내가 보고 싶다면 꼭 데려와, 데려.
아, 데리고 와야지. 음. 근데 여기다가 입술 자국 남겨, 자기야. 오, 소연이.
어! <laughs> 많이 보고 싶을 거야.
<laughs> 잠깐만.
어디에 있든 상관없어. 이건 우리 피땀 흘린 노력이니까. 어, 눈물이 났어, 자기.
너가 그런 말 하니까 애가 어른 말 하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저희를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저희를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푸댕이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푸댕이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를 뽑아주세요.
안녕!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